자, 반갑습니다. 오늘 이 급, 이 급, 이 급 실전 강의입니다. 원래는 챗 지피티로 포석 추천받아서 쓰려고 했어요. 오늘은 한번 대각선 포석 써볼게요. 대각선. 보-, 대각선으로 한번 짜보겠습니다. 아, 서로 원래 막 손목 두면은 걸침 두고 하려고 했는데 상대방이 양화점을 둬버리네요. 똑같이. 두 칸? 이, 이 기력대에서 두 칸 진짜 많이 보는 것 같아요. 오늘은 그냥 벌리겠습니다. 그러니까 이게 벌렸을 때 삼삼 때문에 어차피 한 칸 띄어야 돼서 이런 거 크게 가치가 없습니다. 백이 날일자 한 칸을 괜히 많이 쓰는 게 아니에요. 여길 바로 또 지켜야 되잖아요. 또 지키네. 원래 이렇게 두는 사람인가 보다. 원래 이렇게 두나 보네요. <clears throat> 이런데 삼삼파임이 기분 나빠가지고 하나 지켜놓을게요. 상대방은 이 급에서 승률이 딱 반. 어, 대국수가 어마어마하네요. 이만 판? 이만 판. 이거는 이제 뭐 일로 젖혀도 되고 아니면은 여길 치받아도 돼요. 치받아 볼까요? 그러면은 어, 저는 한 칸 뛸 줄 알았는데 그냥 뻗었고요. 여기서 그냥 꽉 막아도 되고 날일자, 날일자. 끊어지는 게 살짝 무섭긴 하다. 아니면은 그냥 꽉 막아버릴까? 꽉 막아버려도 괜찮을 것 같아요. 깔끔하게 이렇게 막겠습니다. 어, 근데 백승률이 올라, 올라갔어요. 아무래도 날일자를 조금 더 추천, 좋다고 판단한 것 같아요. 근데 저는 그냥 꽉 막아버렸습니다. 일단 이 막는 거 기분이 되게 좋거든요. 어, 여기는 이 끊는 수를 너무 의식하고 둔 것 같은데 이러면은 그냥 쉽게 눈치채고 하나 지키면 됩니다. 한 칸 띄어도 되고 안전하게 호구 쳐도 되고요. 일단 챗 지피티 추천받는 포석은 다음에, 다음 영상에 한번 찍어보겠습니다. 자, 그래도 승률이 여기까지 생각보다 나쁘지 않네요. 일단 저는 이렇게 하변으로 너무 실리적으로 두는 거를 별로 좋아하진 않는데, 어, 되게 이거를 일단 하변으로 집을 부신 거를 좀 높게 평가해 주네요. 근데 저는 별로 그렇게 백이 좋아 보이진 않습니다. 음, 이거는 원래 백이 지켜야 되는 자리잖아.
이거 연결 한번 했다고 그래프가 확확 바뀌네요. 일단 이 그래프는 아마 인공지능이 한 육 단? 육 단? 높게 쳐줘야지 칠 단 정도 그래프라서 크게 그렇게 신경 안 쓰셔도 됩니다. 그냥 좀, <coughs> 좀 여러분들 그래프 있으면 좀 더 편안하게 보실 수 있을 것 같아서 이거를 하고 있는 거예요. 일단 눈목자로 여기 좌변을 좀 키워가 볼게요. 날일자 하나 지켜놨으면 충분한 것 같고요. 눈목자로 좀 키워가고, 상대방도 이젠 여기가 좀 무서워서 들어오는데, 자, 이런 거는 그냥 궁도만 줄여주시면 돼요. 궁도. 궁도. 그러면 굳이 들여다, 들여다 봤을 때 연결해주면 좋은데, 들여다볼 때 손을 뺄 수도 있어서 이렇게 쉬어가겠습니다. 장문처럼 대각선으로 바로 막으셔도 되고요. 아니면 이렇게 뻗고 이것도 그냥 다 막아버리고요. 이, 이 정도면은 솔직히 충분히 잡으러 갈만 하거든요. 그래서 한번 잡으러 가보겠습니다. 그러니까 여기 한 칸 띄어도 어차피 찌르면 돼가지고, 이게 지금 백이 흑돌이 너무 두텁게 있는데 좀 가까이 들어왔어요. 이런 거는 그러니까 백이 이 정도로 무리를 하면은 저는 진짜 상대방 돌을 굳이 잡으러 가는 편이 아닌데도 불구하고 잡아주시면 돼요. 이거는 뭐 십팔 급도 아니고 지금 이 급인데, 이 급이면은 사실상 유단자랑 크게 다를 게 없습니다. 조금 더 수읽기 잘하는 그 차이예요. 일 단이랑 이 급은 그냥 수읽기 차이예요. 수읽기. 수읽기를 누가 조금 더 잘하냐? 약간 그 정도의 차이인데, 뭐 이거는 뭐 다 받아주면은 지금 안에서 두 집이 절대 안 나 보이는데 다 받아주면 되죠. 근데 이제 뭐 좀 어려운 수였지만 뭐 이런 거 끊고 들여다보는 게 제일 어렵긴 했어요. 근데 그런 것도 다 당해주더라도 충분히 잡을 수 있는 모양 같았습니다. 그거는 한번 복귀 때 한번 보여드릴게요. <coughs> 뭐 여긴 안 지켜도 되는데 다 받아주겠습니다. 일단 이거 다 통으로 흑집 들어가면은 그냥 게임 끝이에요. 이게 지금 통으로 다 지금 백이 잡힌 모양인데 이러면 게임이 끝났습니다. 흑이 뭐 크게 진짜 막 백이 요렇게 막 집이 나지 않는 이상, 우상귀의 돌이 잡히지 않는 이상 이변은 없을 것 같아요. 안전하게 둬주시면 됩니다. 일단 이 바둑은 제가 봤을 때 하변 이거 너무 손해가 커요. 이거 하변. 하변이 너무 너무 흑돌을 두텁게 해줘가지고 진짜 이런 거 원래 이렇게 막 뻗는 거 줄바둑이라 해서 별로 좋지 않잖아요. 지금은 이렇게 둬도 이겨요. 지금 좌변이 그냥 다 날라와가지고 그냥 나 살기만 해달, 해달라, 뭐 나 살려만 달라 하면서 두면 돼요. 그래서 안전하게 그냥 뭐 백이 해달라는 거 다 해주고 뭐 안 지켜도 되니까 이런 거 한 칸 띄고, 백이 젖혔으면 그냥 다 받아주고, 이런 거 뭐 끊을 필요도 없을 것 같아요. 그냥, 그냥 마무리? 하나 끊어서 겁만 주고 이러면 잡을 거 아니야. 다 받아주고요. <clears throat> 진짜 뭐 끝내기 하면 될 것 같은데. 이걸 받아주네. 이거 단수 선수라서 굳이 안 받아도 됐었던 것 같은데 그냥 다 받아주네. 음, 진짜 그냥 다 끝내기 할게요. <coughs> 차이가 많이 나서 일단 뭐 딱히 해야 될 게 없네요. 사실 이런 것도 안 받고 그냥 부셔도 되는데 그냥 다 받아주겠습니다. 이런 것도 저거 끊어지는 거 수 항상 조심하셔야 돼요.
이거는 뭐 여섯 집이라도 살아있고요. 안 지켜도 되는 자리였던 것 같은데 여기 공배 메꿔줘도 이미 살아있는데 <clears throat> 지켜야 된다고 생각했나 보네요. 이젠 여기까지 두고 계산, 집 계산해 보겠습니다. 삼십육 집 많이 차이 나죠? 이거 옥집이라고 해도 서른다섯 집. 자, 초반부터 한번 보겠습니다. 대육 거절 눌러놓고 천천히 설명해 드릴게요. 일단 이거 두, 이제 한 칸 날일자보다 두 칸 눈목자를 두면은, 물론 집을 지을 때는 돌이 한 칸이 더 멀리 가니까 이득이지만 이렇게 손 뺐을 때 원래는 약간 이렇게 돌이 와야 되거든요. 근데 삼, 삼이 이런 데가 계속 신경 쓰이다 보니까 음, 뭐 막을 때 밀기만 해도 여기 가까이 있는 것보다 멀리 있으니까 더 당할 거 아니에요. 이렇게 더, 더 당할 텐데 이런 거 들여다보는 것도 당할 거고. 그럼 이런 게 기분 나쁘면은 실전처럼 바로 받아야 되는데 이러면 발이 너무 느리죠. 이런 것도 원래 이제 딱 양쪽에, 양쪽 변에 이렇게 돌이 있으면은 딱 삼삼, 이런 삼삼이 정말 기분 좋은 자리인데 어, 받고 있으니까 흑집이 너무 커졌고요. 여기서는 사실 이렇게 버려, 이렇게 둬도 돼요. 이렇게. 이렇게 하셔도 나쁘지 않습니다. 이렇게. 이런 식으로 하고 한 점 버리고 모양을 키워가도 나쁘지 않아요. 저는 이제 뭐 위로 연결하는 것도 있어서 위로 한번 연결해 봤고요. 백이 뭐 이런 거 한 칸 뛰면서 둘 줄 알았는데 한 칸 뛰었을 때 뭐 나갈 때 연결하면은 실전이랑 비슷한 모양입니다. 여기선 날일자 이렇게 씌워가면은 다음에 이런 거 붙이는 거는 뭐 끊어서 잡을 수도 있지만 했을 때 다 봉쇄가 되다 보니까 이런 식으로 마무리를 했으면 흑이 더 좋았을 거예요. 근데 이젠 예, 끊어지는 거 때문에 제가 그냥 깔끔하게 그냥 꽉 막았던 건데, 사실 여기 끊더라도 지금은 백이 좀 애매한 게, 어, 뭐 이런 식으로, 이런 식으로 두더라도 싸움이 흑이 나쁘지 않는 것 같고, 여기서 뭐 이런 거 단수 치고 이렇게 여기 끼워 이-, 뭐 끼워 있는다든지 아니면은 뭐 이것까지 해놓고 끼워 이으면은 이 싸움도 흑이 충분히 할만할 것 같은데 약간 근데 흑이 좀 무서울 수는 있을 것 같아요. 모양이 좀 무서울 수는 있을 것 같습니다. 잘못 까딱하면은 잡힐 수도 있겠네요. 이건 좀 무서울 수는 있겠다. 그러면 그냥 요렇게? 요렇게 마무리하는 게 제일 깔끔한 것 같습니다. 요렇게 두면은 백도 도망치기 바빠서 흑을 잡으러 올 틈이 없어요.
그리고 아마 조금 고수분들은 막 이런 것도 있을 거예요. 여기 둘 때 막 이런, 이런 거, 이런 거 해가지고 일로 두면 이렇게 잡고, 이렇게 잡고, 뭐 이거를 이쪽으로 두 개 해서 뭐 여길 두고 예, 끊어지는 거 약점 때문에 뭐 연결하고 그 다음에 뭐 이런 거 하는 거, 이런 것도 생각해 보실 수 있습니다. 그래서 저는 뭐 끊어지는 것 때문에 뭐 그냥 확실하게 그냥 꽉 막는 것 자체도 나쁘지 않아 보여서 이렇게 꽉 막아버렸고요. 백이 여기 둔 거는 조금 이상하죠. 이거는 이제 똑같이 끊더라도 훨씬 더 모양이 흑이 안전하다 보니까 이거는 흑이 도망치는 게 아니라 오히려 백돌을 역으로 공격할 수가 있어서 끊었을 때 여차하면은 다 공격해버리겠다, 그런 작전으로 짤 수 있어서 백이 절대 못 끊는 상황입니다. 백이 이 교환은 굳이 할 필요는 없었고, 여기서, 여기서도 저는 날일자 이런 거를 좀 둘 줄 알았는데 여기 그냥 뒀어요. 이렇게 하고 백은 만족을 하고 둔 것 같고요. 음, 일단 이렇게 키워갔을 때 이게 백의 고민이에요. 일단은 흑이 그냥 <clears throat> 넓게 키운 것도 아니라 그냥 안전하게 키웠거든요. 이 정도면은. 그러니까 그냥 두 칸 정도로 키워간 건데 두 칸보다도 좀 더 안쪽으로, 안쪽으로 집을 지은 건데 여기서 이, 이 좌변이 다 집이 되면은 백집보다 크니까 백이 불리하다 라고 생각해서 지금 들어온 건데 이거 자체가 벌써 백이 포석을 잘못 짰다는 의미예요. 원래 같았으면은 어, 이 정도 집 지어도 뭐 다른 데 넓은 데 두고 뭐 둘만 하다가 돼야 되는데 그게 아니라는 거죠. 그리고 백 입장에서는 이렇게 돌을 지금 같은 상황에서는 부시, 이 흑집을 다 부시겠다, 백이 어떻게든 살아야 되겠다라는 의미가 커가지고 이렇게 무겁게 두시면 안 돼요. 이런 거는 막 갖다 막 갖다 젖혀서 이거 교환 다 악수라도 해주고 이런 거 둬가지고 약간 최대한, 최대한 호구 모양이 나오게끔 두셔야 됩니다. 그래야지 최대한 최소 패라도 날 수 있어요. 막 이런 식으로 막 어떻게든 호구 모양이 좀 나와가지고 어떻게든 뭐 집을 만들, 만들, 만들어야 되겠다, 이런 작전으로 두셔야 돼요. 이런 식이라든지 어떻게든 궁도를 어거지로 만들어, 만들어야 돼요. 아니면은 뭐 이런 식으로 둬서 이런 식으로 호구를 친다든지 아, 이런 거 단수 치면 패해버리고, 이렇게 상대방 집을 부셔서 내가 <clears throat> 어떻게든 살아야 되겠다 이럴 때는 진짜 악수 이런 거 신경 쓰지 말고 일단 사는 거에 집중하셔야 돼요. 근데 지금은 너무 이젠 정석 모양, 기본 행마 너무 모양에 신경을 쓰다 보니까, 그러니까 원래 화, 날일자에서 붙일 때 뻗는 건 원래 행마거든요. 좋은 자리인데 지금은 배석이 흑돌이 지금 여기 세력이 깔렸으니까 너무 두터우니까 정석대로 두다 보면은 그냥 잡히게 돼요. 음, 잡히게 되죠. 제가 아까 말씀드렸던 뭐 여기, 여기를 하나 끊어놓고 들여다보는 거 선수고 이렇게 두는 것도 그냥 연결하고 한 칸 띄면은 어, 사실 여기서 살기가 좀 힘듭니다. 뭐 여기서 여차여차 뭐 어떻게 한 집을 만들었다 하더라도 음, 여기서 집이 안 나죠. 중요한 건 후수한 집이고 집이 안 납니다. 아, 잘 두신 분들 막 이렇게 먹여치는 거 생각하실 텐데 여기 두면 깔끔해요. 흑이 정확하게. <coughs> 실전에는 그냥 뭐 아무것도 안 됐죠? 집이 안 나서 잡혀가지고 끝. 여기는 그냥 살기만 하면 끝. 그래서 바둑이 끝났어요. 자, 그래서 제가 이 바둑을 두면서 좀 느낀 거는, 어, 이 기력대 분들이, 그러니까 뭐 한 칸 날일자보다는, 한 칸 날일자보다는 두 칸에 띄어서 다음에 지킬 때 집을 조금이라도 넓게 짓겠다, 요런 거를 좀 되게 좋아하시는 것 같아요. 근데 이거의 장단점이 분명 있다. 집을 지을 때는 크지만 그만큼 손 뺐을 때, 손 뺐을 때 깨지는 집도 크다. 이런 장단점이 있기 때문에 그런 거를 좀 여러 가지 부분 장단점을 상황에 맞춰서 두시는 게 되게 중요한 것 같고요. 어, 그래요. 이런 거, 이런 거 뭐 상대방 하변을 부셨다고 기분이 좋을 수는 있어도 너무 이렇게 세력을 주고 두면은 되게 어려워요. 상대방도를 이렇게 너무 두텁게 해주면은 되게 저희는 인공지능이 아니, 아니기 때문에 상대방 모양을 파괴하기가 되게 어렵습니다. 그리고 상대방 집안에서 내가 일단 어떻게든 살아야 된다, 그런 상황에서는 기본 행마를 하는 게 아니라 최대한, 최대한 상대방들을 갖다 붙이면서 호구 모양이라든지 아니면 궁도를 넓힌다든지 그런 식으로 둬서 최소 패라도 만드셔야 돼요. 실전처럼 그냥 기본 정석 두듯이 이렇게 무난하게 둬주시면은 훨씬 더 쉽게 잡힙니다. 그래서 오늘 영상은 여기서 마무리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